아, 내가 두촌 초등학교를 졸업한 게 아마 열여섯 살로 기억을 하는데 팔십이 년 전인가?
연세가 좀 구십이 넘으신 분이기 때문에 또 찾기가 어려워갖고 계속 한 번 더 찾아보자 해갖고 넘겨보다가 중간에 이제 또 그 원본이라는 게 있어갖고.
종이로 되어 있는 기록물들을 어, 전자 이미지 파일로 스캔을 한 다음에 기록관리 시스템을 통해 찾기 쉽고 기록물들을 열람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전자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보존하고 있는 기록물들은 아무래도 학창 시절에 개인이 어떻게 학교 생활을 했는지까지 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에 해당이 되어 디지털화 작업을 통해 저희가 장기간 보존을 하고 뭐 이러한 자료들을 찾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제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